요걸 누르면 요렇게 세련되게 열립니다. 차고예요. 집으로 들어올 때는 계단으로 따라라라따. 오오, 야야야, 대박 대박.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진짜 나도 그거 좀. 이것은 생존 게임인가?
공사 인부 네 명이서 에이브이아이.
야!
어!
저 잠깐만 잠깐만 한 일 분만 좀 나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지금 저 좀 지켜주세요.
갔냐? 갔어? 아, 나 진짜 마음에 안 들더라. 아주 그냥 어? 아주 얄미워 죽겠어. 어? 출혈이야 혹시? 어? 조졌다. 괜찮아, 안 죽을 거야. 어? <laughs> 아니 이걸 죽는다고?
어? 연두님,
<clears throat> 예, 예, 예.
저 지금 노랗게 떴는데요, 화면이? 그럼 이렇게 지금 파밍. 어? 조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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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어, 준비 씨. 어디 계세요? 제 쪽으로 빨리 뛰어오시지요.
연두님 도와주세요.
빨리 제 쪽으로 뛰어오세요.
연두님 저 무게 하나도 없어요. 어, 좀비 아이가 이거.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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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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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어, 손들어, 손들어.
어어어어어. <laughs> 야, 그렇다고 총을 쏘냐? <laughs> 뒤통수에 머리카락 다 어디 갔어? 아니, 저 아무것도 몰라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지금 그냥 쓰레기통 뒤져가지고.
그 망치 드시고요.
오, 야, 포스 보소. 아니, 이런 거 말고 에이케이 소총 이런 거 없어요.
아, 그건 제 거라 안 되고요. 아, 창 드릴게요. 던질 수 있는 거. 던질 수 있어요.
이거 뭐야? <laughs> 오오오오오오.
예.
하! 헤드!
아, 아주 좋아요. 마무리 제가 하도록 하죠.
오오. <laughs> 오, 좋아요.
막타 개꿀.
<laughs> 아, 나는 연두님이랑 시작하면은 호화롭게 럭셔리하게 시작한 생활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아유, 좀비 아포칼립스 시대 호화로운 게 그딴 게 어딨어요.
아니 무기라도 좀 제대로 쥐어줄 줄 알았는데 뭔가 듬직할 줄 알았더만.
죄다 그냥 배 굶으면서 댕기는 거지 뭘.
이거 거의 뭐 무기 좀 많은 거의 제 수준, 무, 제가 무기가 많, 많은 수준 같은데? 일 층 가볼게요.
어, 그거 조심하세요, 그거. 어, 좀비 난다.
야, 저 좀비 있다, 좀비 있다, 좀비 있다. 어, 어, 저 좀비 소리 또 나는데?
아래, 아래쪽 지하인 것 같은데?
지하?
지하인가 보다, 지하 같다, 지하 같다.
어, 우와! 어, 부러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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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졌다.
어, 바닥 조심해. 바닥, 바닥. 떨어졌어요?
바닥, 어, 어, 우와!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뭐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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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요? 어디야? 떨어졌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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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갈게, 갈게.
어, 어, 우와!
어디야, 어디, 어디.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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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님 죽었어.
아유, 어, 나 죽는다.
미치겠네. 어, 연두님 먹고 있다. 연두님 먹고 있다, 좀비들이.
아, 나 먹혔어. 나 먹혔어.
까!
아, 이 점 사 킬로미터. 아, 이 점 사 킬로미터 내봤는데.
으아! 으아!
아, 우리 나중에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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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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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어, 어떻게 살았지?
아, 와, 살아있다, 살아있다.
제일 쓰레기 놈들로 줬네.
지금 나, 나, 나 아직 살아있어요. 총기류 보관함?
여기 황폐화된 땅이라 뭐 있는 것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열어요?
아, 그거 열쇠 lockpick 있어야 돼요. 그거 없으면은.
이거 연두님 못 열어요 지금?
네, 못 열어요 지금은.
이거 부셔야 되나 이거를? 사, 사, 일단, 일단 나가고 보자. 우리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자꾸 죽노.
키 어... 다 비었어. 버리장머리.
와, 좀비 세고 셌다. 야!
아, 일단 만나야 되나? 파밍을 먼저 해야 돼.
어, 도와주세요.
어, 잠깐만, 또 늑대 있다.
문 뚫렸다. 문 뚫렸다.
어, 늑대 아니었네? 다행. 늑대인 줄. 노루였네.
저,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안 돼!
저 죽어요.
안 돼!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만났는데 죽을 순 없어.
저 죽어요. 저 죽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저 죽어요.
빨리, 빨리 뛰어서 제 쪽으로 와봐요.
저 죽어요. 에너지 일 남았는데? <laughs>
망했네.
일 남았는데 살았다.
살았어요?
어, 어, Butcher pet.
만나서 흩어지고.
Butcher pet. 여기 좀 좋은 거 있을 것 같은데? 크랙 북, 도서관, 스토어 뭐, 가게 많은
뭘? 어, crack book? Book은 좋아. 북은 좋아요. 북은 좋아요.
Book, book, book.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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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k. Book 가면은 스킬 여러 개 얻을 수 있어요. 좋은 거.
아니, 북이 지금.
연두님 몰래 연두님 킬하면 오천 원.
<laughs>
혹시 하나 더 마셔. 왜요, 왜요, 왜, 왜, 왜?
연두님, 연두님 죽이면 오천 원 준다는데?
저 죽이면 오천 원 준다고요?
<laughs>
그럼 제가 역으로 미션을 다시 걸게요. 산돈이 뚝배기 낀 것 인증하시면 만 원 드릴게요.
산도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연두님이 굉장히 약해서 좀비한테 두들겨 맞고 혼자 굉장히 연두님이 좀비에 둘러싸여 맞고 있을 때 제가 가서 막, 막타 치면은 저 오천 원 받을 수 있잖아요.
한번 한번
어쨌든 마지막으로 죽이는 사람이,
어? 저 사 레벨짜리 샷건이랑 이 레벨짜리 샷건이 있는데 그거 상대 가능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연두님 농담이고요. 일단 좀비가 많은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짬전 있으란 말이야, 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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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샷건, 샷건이다.
잠깐 총알 있으시네, 아까 근데?
연두님 총알 좀 주세요.
요것은 내가 정가와서.
총알.
아니요, 여기 방사능
어이 깜짝이야. 이씨. 내 캐릭터 지금 너 보자. <laughs> 뭐 이래 이거. 신발 있어요 신발? 어디 신발 신발 줬어요? 오, 오 감사합니다.
제일
오, 신발 좀 진짜.
이거
오 <laughs> 패션 테러리스트네. 오, 이씨, 왜 왜 왜 왜 왜 뭐.
배가 아파서. <clears throat>
지금 연두님 맨발이에요 설마?
그럼요. 누구 덕분에 맨발 투하고 있습니다.
야, 아유 연두님 신발 남으면 달락했더니만 이걸 또 본인이 신던 걸 또 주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연두님.
그거 무좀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아직도 비가 오네. 비 그치려면 더 기다려야 되나?
연두님 저 잠깐만 잠깐만 한 일 분만 좀 나갔다 올게요. 잠시만요. 지금 저 좀 지켜주세요. 아니요, 나가는 게 여기 이렇게 좀 서 있을게요. 잠깐만.
갔냐? 갔어?
아, 나 진짜 마음에 안 들더라. 아주 그냥 어? 아주 아니면 죽겠어. 어? 출혈이야 혹시? 어? 조졌다. 괜찮아, 안 죽을 거야. 죽기 직전까지만 딱 찔러놨어. 어? 죽나? 어? <laughs> 아니 이걸 죽는다고? 아, 여러분 이거 없었던 일이에요. 여러분 이거 없었던 일이야. <laughs> 어떻게 이상한 소리 하면 혼나요. 추워 죽었다고 하자. 추워 죽었다고. 어.
어? 연두님,
<clears throat> 예, 예, 예.
저 지금 노랗게 떴는데요, 화면이?
아, 아, 그거 추워서 죽으셨어요.
죽었다고요?
예, 추워서 죽으신 것 같은데? 아, 저.
연두님 어디에요? 삼 점 오 킬로미터 밖에 떨어져 있는데?
아유.
세븐 데이즈 투 다이 시작하면서 기대했던 거는 굉장히 럭셔리한 라이프를 꿈꿨었었는데 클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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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이씨, 아이 좀 좀비 좀 놔둬. 좀 클립 좀 보자 새끼야.
아, 아, 그러고, 아, 클립 보면 안 되는데. 아, 안 되는데, 그거?
클립 좀 보자.
아, 안 돼, 안 되는데?
클립 올려주셔야 됩니까 이거?
아니, 클립, 아, 클립 보면 안 되는데?
연두님 지금 저 앞에 서 있는데요?
아, 그거 클립 보시면 안 되는데.
아, 야! 와, 나 진짜 씨.
<laughs> 추워서.
대박이네. 와, 와, 대박이네.
아니, 아니, 내가 죽인 게 아니라니까는.
어디 계시노?
아이, 무슨 소리예요.
삼 점 오 킬로미터.
아이, 절대 죽인 게 아니라요.
와, 아, 연두님 근데 질문 있어요.
그 투브로님 추위 때문에.
아니, 질문이 있는데 칼, 칼, 지금 제 배에 지금 칼 흉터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지금 제 배꼽 좌측 이 센티미터 전방, 지금 이심방 좌심자 쪽에 연두님이 지금 쑤셨던 칼자국이 지금 비가 온 날마다 쑤시네요.
그 칼형터가 아니라 그 사라지면서 아니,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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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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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칼 아닙니다.
대박이네. 왜, 너 왜, 근데 왜 죽였어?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사이코패스요? <laughs> 왜 가만히?
아니, <laughs> 그 죽을 줄 몰랐어요.
어? 혹시 지금 그 시청자가 뭐 투브로 죽이면 뭐 오천 원 준다 했어요 혹시?
아니, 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산도님이 지금 연두님한테도 지금 혹시 미션 준 거 아니죠? 잠깐만요.
왜요?
아, 옆에 지금 음료수 지금 음료수 지금 잠깐 또 준비해가 오는 사이에 지금 사람 이렇게, 나 진짜 아무것도 몰랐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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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나 진짜 얼어 죽은 줄 알았다니까. 지금 뭐 왜 왜 왜 왜 왜 왜 또 칼 들고 있는 거 보소?
아, 어, 어, 봤어요? 어, 어, 빠르네. <laughs> 아, 음.
언덕 위에 평평한 땅이 있는 곳이 없나?
강철 장갑, 스.
오, 야, 저기 죽인다, 저기. 자, 저기로 가자. 저기 집터가 좋습니다. 배산임수가 딱 돼있네요. 저 집터 하나 발견했거든요. 그러니까 와, 집터 죽인다 이거. 여기 여기다, 여기. 어, 내 오토바이, 어, 내, 내 오토바이. 어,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아, 산도님 좀 날아다니지 마세요. <laughs> 산도님, 요 오늘 산도님도 집을 지으시면 제가 방 한 칸 드릴 건데요. 우리 지금 뭐 해야 되냐면, 그렇죠. 기초자, 어휴, 갑자기 톱을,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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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안 돼. 평탄화 작업할 거거든요.
차고도 만들자 우리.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게 아니야. 이거 지금, 이거 콘크리트 아니에요. 콘크리트.
그치?
아니, 제가, 제가 기초 지금 설계 도면을 지금 가지고 왔다니까. 아, 이거, 씨, 이거 어떻게 없애냐, 이거. 아, 그, 그 뭔데?
어, 나사성공 이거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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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이거 이거.
저 나도 그거 좀, 어디, 나사 송곳 어디 있어요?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것은 생존 게임인가?
공사 인부 네 명이서 에이브이.
야! <laughs>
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 요렇게. 우리 세 명이 살 집 지을 거죠. 지금 제 집 짓는 거 다 각자, 각자 살 거예요?
어 이렇게 하고서 여기 아래쪽은 차고 만들죠? 여기 아래쪽에 차고 해가지고 계단을 올라가서 딱 로비 나오는 식으로. 어떠?
야, 좋다, 좋다, 좋다. 인정, 인정, 인정.
어, 이게 모던한 건축이지. <laughs> 대머리. 어!
뭔데?
뭐야? 아, 맞아. 이거 그거 있다. 이거 기둥 세워야 돼요.
앞쪽에 기둥 있어야 돼요. <laughs>
어, 기둥 있어야 돼. 내 생각, 내 알기로는 기둥 있어야 돼. 안 그러면 무너져.
아, 지금 저 우리 요 넘사벽 트롤님이 앞쪽에 기둥 있어야 된대요. 기둥 맞네. 와, 이거 뭐야? 와, 대박.
완벽하지. 오토바이용 차고, 오토바이용 차고랑 그런 거 다 돼 있다고. 와봐.
어, 어떻게 만들었대 이거?
그럼 우리 둘만의 작품이야.
와, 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 진심 존경스럽다. 그래서 이제 집으로 들어올 때는 계단으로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하면 여기 딱 들어와가지고 요 문으로.